안녕! 여러분 오늘 잘 지내셨나요? 자, 오늘은 시편 88편입니다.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할랄르 안롯에 맞춘 노래. 마할랄르 안롯이 아래 주석을 보니까 병의 노래래요. 그러니까 이것을 지은 시인은 몹시 어려운 병에 걸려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탄식하며 하나님께 구했던 그런 시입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3절부터는 이 시인이 얼마나 괴로움에 차 있는지 정말 죽을 것 같아요. 하나님 나 죽어요. 하나님 나 죽어 죽어 죽어. 하나님 나 죽어. 이렇게 이 죽음이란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3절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스올은 지옥이에요. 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더군다나 시인은 하나님의 응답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 안 해주시고 나는 하나님께 끊어졌나 보다 하는 그런 절망에 빠집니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또한 시인은 가까웠던 친구, 지인들이 멀어지고 고립되는 걸 느낍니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자, 10절부터는 하나님께 절망을 넘어서 하나님께 항변합니다. 하나님, 지금 날 좀 도와주세요. 내가 여기서 죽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여기서 이렇게 아프다가 죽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자, 10절 봐요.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죽어있는 사람에게 기적을 나타내실 겁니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오리까? 하나님, 유령들이 하나님 찬송해요? 내가 찬송하지. 내가 살아있어야 하나님 찬송하죠. 이런 말이에요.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이즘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살아있어야 하나님을 찬송하죠. 나 좀 살려주세요. 13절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아멘.
함께 생각하기. 저는 1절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 부르짖었사오니. 아멘. 이 시인이 아마도 아주 큰 병으로 인해서 절망에 빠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요양병원에서 실습하잖아요. 그 사람이 병이 올 때 갑자기 오는 경우도 되게 많고요. 그 충격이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제가 언제 뵀던 어떤 환자분은요. 지난 5월달, 5월이야 봤자 두 달도 안 됐잖아요. 5월달에 축구를 하시는데 갑자기 이쪽 발이 조금 이상하대요. 그래갖고 축구를 하시다가, 축구를 하시면 얼마나 건강하세요. 축구를 하시다가 좀 피곤하다 그러고 그만두셨는데 갑자기 마비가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 병원을 거쳐서 지금 이렇게 오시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두 달 전만 해도 축구를 하실 정도로 건강했던 분이에요. 선생님 엄마도 돌아가시기 전에는 선생님 도움 없이는 정말 한 발자국도 제대로 못 걸을 정도로 막 이렇게 떠시면서 걸었거든요. 그런데 우리 엄마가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관악산을 막 그 마당바위까지 막 올라갔던 그런 분이었어요. 이렇게 병에 걸린다는 거는 내가 예상한 대로 어느 차차 점차적으로 오는 것도 있겠지만 갑자기 내 인생 갑자기 탁 등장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시편 88편의 저자가 이 시를 하나님께 드리고 병이 낫지 않고 죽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렇다면 이 사람이 부르짖은 것은 헛거인가? 어차피 죽을 건데. 근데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서 죽는 것과 하나님과 끊어져서 하나님 밖에서 죽는 것은 완전 다른 이야기거든요. 이 시인이 정말 위대한 것은 이렇게 죽음에 가까울 정도로 괴로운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는 게 이게 너무나 놀랍고 감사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결국 나를 구원하실 분, 내가 죽어도 나와 함께 하실 분은 나의 하나님뿐이기 때문이에요. 선생님은 솔직히 이 시인처럼 이렇게 죽음에 이르는 어려움이 있을 때 그때 정말 하나의 동아줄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런데 어려움에 있을수록 더 기도를 많이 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은 날마다 기도하기 전에 드는 생각이 오늘만 기도하지 말자예요. 그런 생각이 날마다 들어요. 그만큼 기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인처럼 괴로운 지경에 있었다면 선생님이 과연 기도할 수 있었을까? 와, 이 시인 대단하다. 선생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가장 좋은 시간에 뭐 하세요? 가장 좋은 시간에 막 유튜브 보고 그 시간에 놀고 게임하고 그러지 말고 가장 좋은 시간에 짧더라도 기도를 하고 짜투리 시간, 버리는 시간에 유튜브를 보고 친구랑 게임을 하고 그렇게 하면 어떻겠어요, 여러분? 오늘 시간 계획을 한번 들여다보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큐티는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만나요. 안녕!